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요. 한 가지 먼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모든 말씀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지 특정 종목을 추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결정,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스닥 상장사가 하루아침에 주가가 무려 이백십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제타 네트워크 그룹, ticker 제트엔비인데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시장이 열광한 걸까요? 오늘 바로 그 폭등의 진짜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요, 비트코인 금융의 미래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파트너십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거대한 그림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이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대략 삼조 오천억 원 정도 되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금액이죠. 이게 뭐냐고요? 바로 제타 네트워크가 이번에 손을 잡은 파트너, 에스오엘브이 재단이 지금 굴리고 있는 돈의 규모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총예치자산, 티브이엘이라고 하는데요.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아, 이 플랫폼은 믿을 만하다 하고 맡겨놓은 돈의 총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걸 왜 처음부터 보여드리냐면 이번 파트너십이 그냥 아이디어만 좋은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이미 시장에서 조단위 자금을 움직이는 실력이 검증된 거물과 나스닥 상장사가 만난 말 그대로 메이저리그급 딜이라는 거죠. 시장이 왜 그렇게 흥분했는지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이겁니다. 시장을 뒤흔든 발표의 핵심. 나스닥 상장사인 제타 네트워크 그룹, 그리고 비트코인 탈중앙 금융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에스오엘 퓨 재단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 이게 그냥 두 회사가 협력한다는 수준을 넘어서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건 월스트리트로 대표되는 전통금융 세계와 코드와 기술로 움직이는 디지털 자산 세계 사이에 거대한 다리가 놓였다는 뜻이거든요. 한쪽은 제도권의 신뢰를, 다른 한쪽은 최첨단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지금까지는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을 것 같았던 이 두 세계의 경계가 바로 이 만남을 계기로 허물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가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제가 전체적인 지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비트코인의 새로운 금융시대라는 큰 그림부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가만 생각해보니 이 판을 움직이는 선수들을 먼저 알아야 이야기가 훨씬 더 재밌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순서를 살짝 바꿔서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제타와 에스오엘비가 도대체 어떤 곳인지부터 먼저 깊숙이 들여다보고요. 그 다음에 이들의 핵심 전략, 그리고 미래 혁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왜 중요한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계획의 한가운데 서 있는 두 주인공을 한번 만나보죠. 바로 제타 네트워크 그룹과 솔비 재단입니다.
이 두 플레이어가 각각 어떤 배경을 가졌고 또 어떤 특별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이걸 이해하는 게 이번 파트너십이 왜 그렇게 강력한지를 파악하는 가장 빠른 길이 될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두 파트너의 특징이 정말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왼쪽 제타 네트워크 그룹. 나스닥 상장사라는 타이틀이 딱 붙어 있죠. 이건 그냥 주식이 거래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주 까다로운 회계 기준, 투명한 정보 공개, 뭐 이런 것들을 다 통과했다는 뜻이거든요. 한마디로 월스트리트가 보증하는 제도권의 신뢰라는 갑옷을 입고 있는 거죠. 반면에 오른쪽 에스오엘브이 재단은요. 비트코인 DeFi 허브, 삼조 원이 넘는 자산을 굴리는 압도적인 기술력이라는 아주 날카로운 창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마치 월스트리트의 신뢰 자본과 실리콘밸리의 기술 자본이 정면으로 만난 격이에요. 이 둘이 합쳐졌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지 이제부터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제타의 과거를 알면 이번 움직임이 얼마나 대담하고 치밀한 전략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회사의 원래 이름이 뭐였냐면 컬러스타 테크놀로지였어요. 뭐 하던 회사였을까요? 바로 엔터테인먼트와 교육 기술을 다루던 지금과는 전혀 상관없는 회사였죠. 그런데 작년 팔월에 갑자기 회사 이름을 제타 네트워크 그룹으로 바꾸더니 암호화폐 채굴 사업에 뛰어들겠다고 선언합니다. 시장에서는 저게 될까? 하고 반신반의했죠. 그런데 딱 두 달 뒤 비트코인 DeFi 시장의 핵심인 에스오엘브이랑 손을 잡았다고 발표하면서 변신의 정점을 찍어버립니다. 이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에요. 회사의 체질 자체를 비트코인을 심장으로 하는 금융기업으로 완전히 뜯어고치겠다는 정말 모든 걸 건 전략적인 움직임인 거죠. 그렇다면 제타가 모든 걸 걸고 선택한 파트너 에스오엘브이가 가진 핵심 무기는 대체 뭘까요? 바로 이 솔브 비티씨라는 겁니다. 이걸 가장 쉽게 이해하시려면 비트코인을 위한 금융 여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원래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이라는 자기 나라 안에서만 쓸 수 있어서 다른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거의 쓸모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솔브 비티씨는 비트코인을 일 대일 가치로 안전하게 딱 포장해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전 세계 다양한 블록체인 국가들을 마음대로 여행할 수 있게 해주는 여권인 셈이죠. 이 여권이 있으면 뭐가 좋냐고요? 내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도 다른 네트워크에 담보로 맡기고 돈을 빌릴 수도 있고 예치해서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그동안은 상상만 했던 일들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잠자고 있던 비트코인을 깨워서 이십사 시간 돈 벌어오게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 엄청난 두 회사가 만나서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들의 청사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계획은 아주 명확하게 세 개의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
첫 번째 기둥은 자산 운용의 고도화입니다. 제타가 가진 비트코인을 그냥 금고에 묵혀두는 게 아니라 에스오엘비의 플랫폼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굴려서 수익을 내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바로 규제된 수탁기관입니다. 해킹 위험이 있는 개인 지갑이나 거래소가 아니라 정부 감독을 받는 전문기관에 자산을 맡겨서 안전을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나스닥 상장사로서 거액의 기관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필수 장치죠. 두 번째는 공동위원회를 통한 혁신입니다. 양쪽 회사 최고 임원들이 모여서 만든 이 싱크탱크는요, 미래 금융시장을 정복하기 위한 전략사령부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알더블유에이 같은 혁신적인 상품 개발을 바로 여기서 주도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시장 리더십 확보입니다. 단순히 돈만 버는 게 아니라 공동 연구를 하고 백서를 내면서 이 시장의 규칙 자체를 우리가 만들겠다, 이런 야심입니다. 비트코인 금융 분야의 표준을 자신들이 만들어서 시장을 이끄는 게임의 룰 세터가 되겠다는 거죠.
이 문장은 제타 네트워크가 직접 밝힌 내용인데요. 그들의 야망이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다른 말도 아니고 핵심 초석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번 파트너십이 그냥 여러 사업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비트코인 금융 제국을 만들겠다는 그들의 거대한 계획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주춧돌이라는 의미예요. 이 돌이 빠지면 모든 계획이 무너지는 거죠. 그만큼 이번 파트너십에 회사의 운명을 걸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파트너십이 가진 진짜 잠재력. 그러니까 이들이 함께 열고자 하는 미래금융의 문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존 상품을 비트코인으로 포장만 바꾼 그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혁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혁신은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입니다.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아주 쉬워요. 현실 세계에 있는 강남 빌딩이나 미국 국채 같은 자산들을 블록체인 위에서 주식처럼 자유롭게 사고팔 수 있는 디지털 조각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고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백억짜리 빌딩을 일억 개의 토큰으로 잘게 쪼개면 누구나 단돈 백 원으로도 강남 빌딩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수십 년간 꽁꽁 묶여있던 자산에 엄청난 유동성이 생기고 전 세계 누구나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제타와 솔프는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를 비트코인과 연결해서 완전히 새로운 투자 시장을 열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혁신은 구조화 수익 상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투자 망설이는 이유가 뭐예요? 너무 오르락 내리락해서 무섭잖아요. 바로 그 변동성을 약점이 아니라 강점으로 바꿔버리는 마법 같은 금융 기법이 바로 이 구조화 상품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비트코인 가격이 한 달 동안 삼만 달러에서 사만 달러 사이에서만 움직이면 연 십 퍼센트 이자를 드립니다. 같은 상품을 만드는 거예요. 또 원금은 백 퍼센트 보장해 드릴 테니 가격이 오르면 수익의 일부만 나눠 갑시다 하는 상품도 가능하고요. 즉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횡보하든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맞춤형 전략을 제공해서 훨씬 더 많은 보수적인 투자자들을 시장으로 끌어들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번 파트너십의 가장 강력한 히든카드는 바로 이 샤리아 준수 금융일 겁니다. 샤리아는 이슬람 율법인데요. 이슬람 금융에서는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행위나 너무 불확실한 투기를 엄격하게 금지해요. 그래서 전 세계 이십억 명에 달하는 무슬림 인구는 기존의 서구식 금융상품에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타와 에스오엘브이는 바로 이 이슬람 금융 원칙에 딱 맞는, 즉 샤리아를 준수하는 비트코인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누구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던 이 거대한 블루오션을 선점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야말로 이들의 계획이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솔브는 우리도 이슬람 금융 시장에 한번 진출해볼까? 이 수준이 아니에요. 이미 세계적인 이슬람 금융 자문기관인 아마니 애드바이저스로부터 공식 인증까지 받은 샤리아 준수 비트코인 상품을 성공적으로 내놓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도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우리는 이미 해냈다는 선언인 거죠. 이 한 줄이 수조 달러를 굴리는 이슬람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얼마나 강력한 신뢰의 증표가 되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비트코인과 금융시장 전체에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이 파트너십이 단순히 한 기업의 주가를 띄운 사건을 넘어서 정말로 중요한 진짜 이유를 네 가지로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제타라는 기업에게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비트코인 금융 전문 기업으로 완벽하게 변신하는 활용점정이 되는 겁니다. 둘째, 제도권 금융기관들에게는 규제를 지키면서 안전하게 비트코인 디파이라는 신세계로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를 깔아주는 셈이죠. 기관들의 시장 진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비트코인 자체의 운명을 바꿉니다. 더 이상 금처럼 금고에 넣어두기만 하는 수동적인 자산이 아니라 스스로 이자를 낳고 실물 자산과 연결되는 능동적인 금융 자산으로 진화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 강조했지만 샤리아 준수를 통해 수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이슬람 금융이라는 새로운 대륙을 개척하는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 바로 이 네 가지 이유가 합쳐졌기 때문에 시장이 제트엠비에 열광하고 주가가 폭등했던 겁니다.
이번 제타와 에스오엘브이의 만남은 우리에게 아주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동안 월스트리트의 정장과 실리콘밸리의 후드티로 상징되던 두 세계, 전통금융과 탈중앙금융 사이에 보이지 않던 벽이 마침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이 경계가 완전히 사라진 세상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새로운 금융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그 미래를 상상해볼 작은 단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시야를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